아, 약 올려! <laughs> 꼬리 봐, 거의 고로님급인데? 안 보이네.
얼마나 이상하게, 이상하게 뭐야.
저 위쪽에 있나, 혹시? 아니겠지?
어? 어?
어? <laughs> 저, 경찰분들 의사소통 안 통하는데?
저 잠깐만요. 저 재밌는 거 확인해 보려고.
어이, 어디 있는 거지?
어,
안 보여.
이상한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이거 할 때는 줌이 없으면 안 되겠다, 절대로.
네?
이 줌 모드.
저 왜요?
옵티파인.
아, 진짜.
음흠. 오케이, 이거 창 못 뜨네? 이거 지워야 되는데. 어이.
루코님 진짜로 웹툰 본다는데요?
어?
어떻게 암, 그거를.
진짜로? 저 정도는 좀 혼나야 되는 거 아니야?
계속, 계속 상점에서 가만히 있는데.
뱅이다.
헐, 좀 심했다.
아직 AFK 아직 안 떠가지고, 어, 아닌 것 같은데.
음,
야, 씨, 죽어.
A,
조금씩 움직이면서 하는 걸지도 몰라.
AFK가 뭐예요? 아,
아, 아,
잠수.
가만히,
점수.
아, 아줌마.
어어어?
아이, 에이, 에이.
아, 여기 오면 안 돼요.
아이, 저 아줌마 아닌데요.
아, 돈 내셨어요?
네, 돈 냈어요. 저 왜 그러세요?
아이, 성인이면서 어린이 요금 내면 어떡해.
저, 저 기차에 치여 죽을 거예요.
아, 개인, 아니. 아, 안 돼요, 그러면.
네? 기차에 치여 죽을 거라고, 이렇게 꽝 부딪혀서 죽을 거라고.
템템님 숲에는 안 숨겼다고 했죠, 숲에.
살려줘요.
알겠어요, 죽으세요. 그게 꿈이라면 죽어야지.
안 돼요, 싫어요.
아, 도대체 어딨지?
도망가. 나도 죽고 싶다고요.
죽는 게 꿈이라면.
아, 잠깐만. 야, 밥만 먹게 해줘요, 밥만.
알겠어요, 죽으세요.
밥만, 밥만.
알게 먹으세요.
아니, 아직 안 먹었어!
맛있어요? 맛있었다.
맛있었다.
맛있었네. 맛있게 먹고 왔네.
맛있게 먹었네.
오. 키보드에서 떨어져?
어,
오. Away from keyboard.
현재 2, 4번 남았고요. 2, 4번이 어디 있는지 저도 단 까먹었습니다.
자, 30분, 약 30분, 아니, 28분간 여러분들 얼른 찾으셔야 돼요.
이 숲에는 안 숨겼다고 했죠?
감사합니다.
빌딩은 안 숨겼어요.
잠깐만, 수정님 진짜 스파인데? 나 열어주시고 가요. 진짠데? 어?
레알인데.
뭐지? 그럼 진짜, 진짜 수정님 스파인데?
당신 끝나고 개인톡으로 말해요.
오케이, 오케이.
그 빌딩은 안 숨겼고요.
뭔가 포기하셨나?
2, 4번이 어디 있는지 저 까먹었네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음,
네, 숲에만 안 시켰다면 찾을 수 있음.
숲에 숨겼나?
숲에도 안 숨겼고 빌딩도 안 숨겼어요.
근데 어디 있는 거지, 그럼? 그럼 찾을만 한데?
어디 있지?
뭐지?
뭔가 근데 힘들겠죠.
찾을 수가 없어.
그 공사장에서 찾으신 분은 알 텐데 그렇게 숨겼어요, 대부분.
공사장?
음.
아,
어떻게 돼 있었는데요?
그 막, 차같이, 막 차가 있잖아요.
아차님 리아요? 네네. 사? 아, 네네.
그러면요, 그 밑에 다이아블록이 있었어요.
아,
제가 그 공사장에서 그렇게 찾았어요.
그렇구만.
그렇게 비열하게 숨기다니.
그러니까 자세히 보셔야 될 거예요, 이번에는.
오케이, 오케이. 차 밑에를 주로 봐야 되나?
애매하네, 아까.
차 속에 있나?
저기를 찾았을라나? 저기 못 찾았을 텐데.
오케이. 자, 여러분들 모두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 왜? 아니, 아, 수정이 왜 쫓아오는데요?
오신 분들이.
<laughs>
수정님, <laughs> 진짜
아, 이거 느리님,
우리 건물에는 석탄이 아니야.
땡땡이 혼자 약간 딴 게임 하는 거.
도와드리는데?
느리님 서세요, 서세요. 아, 여기 들어오시면 죽게 되죠.
아, 에이, 아이, 왜요? 아이, 왜 이래요? 아이, 좀, 아까 죽었잖아.
안 돼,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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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피카나?
왜 또 죽여? 아니.
스파클링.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안 줄게. 안 줄게.
아, 저, <laughs> 뭐가 이상했다?
안 줄게.
경찰이 이상한데?
더 이상 사람을 죽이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사람 안 죽일게요.
아, 존나 웃기네.
뭐지? 주님, 주님.
아, 안 죽일게요.
아우, thank you, thank you.
안 잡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요.
아, 고마워요.
살려주세요. 더 이상 직업으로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아, 도대체 어디?
죄송합니다.
<laughs> 불쌍해.
아, 진짜, 진짜 궁금한 건데, 저 사람 왜 저래요?
오케이. 모르겠어요.
몰라요, 저희.
이따 얘기해보면 알겠죠?
아, 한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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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복.
빨리 끝내고 싶으시나?
에이, 한복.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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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하다. 너무하다. 에이, 아니다, 이건 좀.
<laughs> 아,
음,
너 느리님한테 얼마 먹었어?
<laughs>
너무
한우 먹었대, 한우.
맞아요.
아, 한우,
내가, 내가 그 두 배를 줄게. 얼마 먹었어?
오, 진짜로? <laughs> 쭉 가면 맞아.
한우에 두 배면은.
아무것도 없어.
얼마,
한우 두 번 먹어야 되겠네. 홈런볼 50개?
홈런볼 50개.
홈런볼 좋아하시네.
준이님 들었죠?
에?
응?
네?
네?
어처구니가 없다.
뭐, 저도 지갑 사정이 만만치 않아서.
아니, 나무까지 타면서 쫓아오는 거는 그냥 잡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음,
나무까지 사는 전에.
아, 왜 그래요? 왜 같은 팀이에요.
좋아, 좋아.
아, 어딨지?
진짜 어디다
또,
음.
숨겨놨을까?
아, 진짜 미안해.
이거 못 참겠는데?
아, 진짜 미안해. 아, 미안해요.
경찰분들, 그, 노닥노닥 거릴 시간 없어요.
저도 노닥노닥 안 하고 싶어요.
음, 어, 잠깐만.
진짜다, 저거.
이거 원래 제가 하는 컨텐츠로는 경찰이 죽지 않아야 되는데 경찰이 죽어요.
어,
왜죠?
이상하지.
그래, 도둑끼리 죽이면 안 되는데, <laughs> 도둑끼리 죽여요.
원래 경찰은 이거 안 죽는 걸로 알고 있는데 컨텐츠가 바뀌었어요.
좋아, 좋아. 아, 옆에 뚫려 있었네.
어, 도서관에 누군가가 있다. 도서관에서 조용히.
도서관에.
도서관에서 조용히 합시다. 누구냐?
빨리 죽여.
누구냐?
아,
누구냐?
어, 뭐야.
에이, 그, 진짜 평화로운 장소인 도서관에서 죽일 거예요.
아니, <laughs> 와, 느리님.
주인이.
느리님, 도서관 어둡잖아요.
왜요? 네네.
어두운데 수정님이 딱 나타나가지고 겁나 쫄아가지고 지금 도망치고 있거든요.
얘들아, 도서관에 느리님 있다. 얘들아, 도서관에 느리님 있다. 한번 찾아봐.
소방서 고로님, 소방서 고로님.
아니,
야, 누가 방송 봅니까? 아니,
아니,
느리님 도서관에 있다.
루코님, 방송 보면 어떡해요.
좀 찾아라,
아니, 아니,
어, 여기 어디지?
얘들아.
아니, 컨텐츠가 경찰끼리 도망치는 게 아닐 텐데, 분명히. 아, 미안해.
겁나 웃기네.
진짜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laughs> 얘, 잡게 해줘. 이 사람 잡게 해줘. 이 사람 잡게. 고마워.
저도
고마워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살려줘요.
저 살려줘요.
저기요.
<laughs> 개불쌍해.
저기요?
아, 아파.
네, 체리님.
저 여기, 어디, 여기 어디죠? 여기 갇혔는데.
아, 다이아 봤는데.
순간이동!
도서관에, 도서관에 다이아 그거 하셨나요?
그거는,
이미?
뗏목 써서 올라가도 되나요?
네, 못 올라오는
안 돼요.
그건
도서관,
곳은 그렇게 하세요.
경찰관님들한테 말씀하셔야 돼요.
도서관,
아니, 여기, 아이, 뭐, 이상한 땅굴에 빠져가지고.
아, 빠졌으면 올라오세요.
도서관,
킬이래.
도서관 다이아 버튼 누르신 분.
아마
저요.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괜히 갔네.
그 버튼 설치돼 있는 거 맞죠?
어, 아니요, 못 봤어요. 근데 도서관 안에 있었어. 2층인가? 3층인가?
그건 안 눌러.
어? 여러분들 빨리 도서관 가봐요.
그렇게 다 말해놓으면은 저희가 어떻게 가요?
갑니다.
아이.
띠띠빵빵. 도서관에.
<laughs>
진짜.
지를 잡자, 지를 잡자, 지, 지, 지.
여러분, 죽어도 상관없어요.
예?
지를 잡자, 지를 잡자, 지, 지, 지.
탱탱님.
뭐, 이건 뭐야.
<laughs> 왜 놀라? 왜 놀라? 저거 누른 건가요? 도서관 눌렀나요?
아, 놀라. 죄송해요. 순간 놀랐어요.
와, 맨날 주니님이 날 탈출, 아, 주니님.
네?
저 여기 있어요, 주니님.
여기 왜 갇히셨어요?
여러분,
아, 그러길래 착한 일 좀 많이
<laughs> 너무했어. 가지마.
22분 남았고요.
아니네, 안 가셨네. 아이, 앞으로 잘 살게. 아, 약 올려! <laughs> 꼬리 봐, 거의 고로님급인데? <laughs> 약 올리지 마요.
왜요?
아, 가지마. 너무했어. 언제부턴가 주니님을 멤버분들을 닮기 시작했어요.
그,
감사합니다.
좋은
네, 착하게 사세요.
발견했어.
아, 알겠습니다. 죄 안 짓고 살게요. 감사합니다.
도둑분 그 경찰복 뺏어 입으시면 안 돼요, 이거.
네?
어? <laughs> 수정님 말하시는 거 아니야?
경찰복 뺏어 입으면 안 되거든요. 저기요. 쓰세요.
같이 지나 설마?
아, 이거 뺏어 입으면 어떡합니까? 예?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방금 민채님 지나가는데 왜 안 잡으셔요, 경찰분들?
눈에 보이는 건 지금 수정님밖에 없다.
어어어?
아,
경찰 분열 봐.
뭘 잘못했는지 생각해봐.
맵이 그렇게 넓지 않은데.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어디 있을까?
여기 고기 뿌려드릴게요.
아까 그 도서관 2층에서 버튼 누르셨나요?
없나
누가?
도서관이 어디지?
이쁜 게 제예요.
책 많은 곳.
12시 반까지 여기 있으세요.
없던데?
없어요? 2층에 있던데? 보니까? 다이아?
음.
아이, 봐줄게.
어,
아, 미안해. 아, 진짜.
가봐야겠다.
거의 각계 많은 것 같은데, 너무.
아,
이거 무슨 구야? 와, 이거 무슨 구?
니 혼자 해. 안 해. 니 혼자 해, 안 해. 안 할게요.
이거 분열, 저기, 이거 뭐야?
안 해.
경찰 바꿔야 되나?
아하!
어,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우와.
어디 있었어요?
도서관 3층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의
체니님, 체니님.
우와.
눈썰미가 또 이거.
안 돼, 수영님 왜
좋아, 좋아.
느리님은 2층이라 하셨고요.
나만 버려?
아이, 3층인지 2층인지 몰랐다고 했어요.
고생 많았지?
조용히 하세요.
어.
아, 고생 많았, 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일로 와, 이거 먹어.
아, 고생 많았지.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아, 나는 이제 집 들어가야지.
자, 하나만 더 찾으면 된다, 하나만. 자, 20분 동안 하나만 더 찾으면 돼요, 여러분들.
아, 고생 많았지. 고생 많았지. 이거 먹고, 깎아 사 먹고 만난 거.
어,
그럼 우린 탈출할 수 있어. 그리고 부자가 될 수 있어.
빨리 나오시게.
감사합니다.
아, 예, 깎아 더 사 먹고.
감사합니다.
뭐, 그.
나쁜 놈, 나쁜 놈.
이 시대의 참한 분이시네.
내가 감옥에 한 놈 들여보낼 테니 잘 받고 있어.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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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니야, 안 돼. 아, 진짜 너무했잖아.
아, 신참 조용히 하세요.
곡괭이로 때리기 있냐? 아, 진짜.
신참 조용히 하세요.
예. 아, 저기, 잠깐.
당신 뭘 잘못했습니까?
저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예, 병원에 보내주세요.
아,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냥 죽으세요.
예? <laughs>
아, 잠시만요.
아, 또 만났네, 또 만났네. 아, 이거 받으셔.
아이, 또 도망쳐. 경찰분,
아, 받으셔, 받으셔.
감사합니다.
경찰분, 경찰분.
감사합니다.
경찰 아저씨 죽을 것 같아요.
어? <laughs> 아,
어?
방금 옆에서
뭐야?
지켜졌어, 지켜졌어.
괜찮아.
아, 빨리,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감사합니다.
아, 별로 도망가.
그냥 수정님 다 때리시는데?
아주 이 시대의 참한 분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야.
아, 쫓아오지 마시오.
독서나의 임마. 젠장.
아, 빨리 네 번째 찾아주세요.
아, 열차 밑에 놔두셨나, 설마? 그런 거 아니야?
아, 빨리, 빨리 네 번째 찾아주세요, 도둑분들.
얼른 또 찾아야 되는데.
어? 설마, 그런가?
열차 밑에다가 봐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즐거운 쇼핑 해주세요.
<laughs>
<laughs> 명랑하게 읽는 거 봐.
마트에 계시군요, 형님.
아, 집 앞이라 뭐 좀 사러 나왔는데.
아, <laughs> 왜 때려? 고로님 오랜만이네.
한번 때려봤어요.
앞이라 뭐 좀 사러.
느린이 이거 갈 수 있어요.
그렇네요.
봐봐요.
아, 도둑분들 빨리 네 번째
훗!
어?
찾아주세요.
어.
끝내고 싶어요.
점프하면 되지 않았어요.
이게 밑에가
아이, 그,
힌트 좀 줘요, 힌트.
없겠지? <laughs> 저절로 고개를 숙이게 된다.
아, 힌트 안 돼요.
아이, 그러면서 뭘 자꾸 찾으래.
벨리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능이요. 어서오세요. 오케이. 어,
와, 오늘 약간 네 번째가 헷갈리네.
그러니까 어렵네. 자, 힌트, 힌트.
음,
어려운 거 모르겠는데? 헷갈린다.
열차가 어디 있을까? 열차 밑에다 숨겨놓으셨으려나?
와, 여기 있으면 소름이다.
열차?
네. 어, 왜, 뭐야.
아, 진짜, 아, 왜,
소름이 아니야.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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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왜, 뭐, 왜, what, what, 왜.
오케이.
아, 진짜, 진짜 미안합니다. 진짜 잘못했어요. 아,
<laughs> 뭘 잘못했길래 저러는 거야?
불쌍하다, 뭔가, 경찰이 오늘.
와, <laughs> 진짜로.
어, 또 모르가 오류가 나네.
아, 나 경찰 맞나?
빨리
아,
사건에도
자아성찰의 시간을 가지세요.
제가 군무 보다가 도둑을 한번 살려준 거는 잘못했는데요.
매일 똥이에요.
난 봤다.
죄송해요, 진짜로.
그들이 도망가고 있는 것을.
난 봤다, 난 봤다.
어? 아니구나.
찾았던 거, 찾았던 거.
아, 진짜, 진짜 죄송해요.
안 부셔지네.
아, 오지 마세요. 아, 진짜 오지 마세요.
오, 이, 오, 이.
진짜 오지 마세요. 누나 오지 마세요.
누나?
나 왜 그래요?
<laughs> 그냥 경찰분들이 뭐야, 이거 뭐 내부 분열 일어나가지고 이거. 어.
아, 그쵸. 아, 자기 승급 나 때문에 못했다고. 저럽니다. 예?
<laughs>
등급. 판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해요.
전급?
어서오세요.
진급?
아, 수정님, 안녕. 수정님, 안 돼요. 밥만 먹게 해줘, 밥만.
아니,
밥 먹고 가고 싶어. 젠장, 어, 뭐야.
오케이, 잘한다, 진짜.
어, 어. 난 봤다, 난 봤다.
여러분들, 15분 남았습니다.
선생님께 말을 해야지.
어, 하나 진짜 어딨지?
15분 남았고요.
오.
아, 요즘은 날씨가 좋네요, 느리님.
그니까.
아, 날씨 좋네요.
아이, 뚜뚜뚜뚜뚜.
아, 날씨 좋죠?
<laughs> 내 얼굴, 나 화장 안
잠시만요.
아,
했을 때 얼굴 같아, 이거. <laughs>
뭐 하다가 잡히셨어요?
다크서클.
아니, 이제 잡힐 거예요. 아이, 좀,
밤새고 화장 안 하고 학교 갔을 때 얼굴 같다. 어, 어, 지윤이 맞네요.
형님, 제가 안 죽였음을 다시
안녕.
아무 융통성이 없어가지고.
한번 어필합니다.
참.
제가 안 잡았음을 어필합니다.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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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원숭이요?
오, 오, 오.
아, 저희 교도소에는 그 반려 개를 안 키우고 반려 원숭이를 키웁니다.
아, 똑똑한
대머리요?
어?
느낌이네.
대머리다. 어, 이거 일어나.
아, 잠시만요.
저기요, 대머리라뇨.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어르신들 모발 비하?
어?
이거 인권 탄압 아니에요?
예? <laughs> 그건 너무 과한 것 같은데? 저기요, 대머리, 저기요, 지금 수정님은 대머리가 아니구나.
어,
그렇네, 우리 둘이 대머리예요. 인정하죠.
두더지 털 있어요.
<laughs> 어디, 어디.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하마는
뭘 빠져요, 그것도 아니.
<laughs> 있는 거야? 눈썹은 짙은데. 오케이. 하마도 은근히 솜털 있다고요, 솜털. 어? 판기님께서 네, 123번째로 팬클럽 가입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진짜,
고마워요. 1초만에 팬클럽 가입.
이리 와봐요.
감사합니다.
이거.
말, 준이님이 애교 부리면 열어주실 거야. 그지? <laughs> 도망가신다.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보라는데요? 자, 가자.
제가 그러면 자랑을 성대모사.
오케이, 오케이. 어제 잘하던데.
내 이름은 남도일 상점.
충성!
충성.
하마도 털 있습니다.
문 열어주세요.
아야. 어제 어떤 성대모사 했었더라?
아파요.
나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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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아, 감사합니다.
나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아, 날아가! 아니.
와,
오케이.
아, 느리다. 느림이는 느리지. 오늘도 느리지.
네,
헤이, 헤이,
이거 언능 찾아야 되는데 어디 갔을까?
왜 맨날 내만 쫓아오냐?
헤이, 오. 저기 채닝 잡아요.
좋아, 좋아. 어그로가 끌렸으니 난 이제 가보겠어.
헐, 헐.
와, 제가 구해드렸는데, 와.
응, 응.
감사합니다, 신인.
아, 배고파.
나
오케이.
우편물이 이 건물에 들어왔다.
현자. 아파. <laughs>
다이아가 어디 있을까?
자살했다오.
죽었다.
어디 있을까요, 시청자분들?
우편물을
음.
햄탱님이라면 어디다가 놨을까요? 어? 하나를 찾았는데 하나를 못 찾겠네.
좋아요. 아, 좋아요. 네.
린성. 오케이.
12분 남았어요.
아, 도대체 어딨지?
어디 있지 진짜? 나무 밑에도 있는 거 아니야?
아, 그 아저씨, 뭐 때문에 잡히셨어요, 아까.
네? 아니, 공원에서는 이거 앉아있으면 불법인가 봐요.
네, 잘 죽으시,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기 자랑 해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알았네.
님. 아, 산책 마저 하셔야지. 산책 마저 하셔야지.
더럽고 더러운 곳에 있을 거예요, 햄탱님이라면. 맞아요. 근데 그 더럽고 더러운 곳이 어디려나?
늘 여기 있으니까 잡으러 와요.
알겠습니다. 의무관님, 잘 알겠습니다.
<laughs> 이제 큰일 났다.
아이, 경찰 양반.
의무관님 큰일 났다.
아, 이게, 여기, 이 은행잎에서 떨어진 건데, 아, 은행잎 잘 가지고 있으라고.
아이, 늘 고마워이.
아이, 매번 두부 잘 먹었어.
고마우이.
맛있더라.
감수광, 감수광, 나를 두고 감수, <laughs> 음이 왜 이래. 감수광. 어, 이거 뭐지?
아이, 여기,
진짜 오늘 느리님 무슨 말을 하는지 난 모르.
나도.
모르겠어요, 나도. 여기 뭐야? 지름길이 있는데?
저 사람 왜 이래요? 그거 아무것도 없어요, 느리님 가지 마세요. 거기 나오는 통로 하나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방송 보고 있어요?
아이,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네?
아, 아니,
방송 보고 있어요? <laughs> 루코님?
아니요?
어, 근데 어떻게 알았어?
경찰 양반!
저야, 저야 알죠.
여기, 여기.
아, 풀어줄게요, 풀어줄게요, 풀어줄게요.
<laughs> 똘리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이요. 어서오세요.
준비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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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준비하시고.
진짜 어디 있을까?
다음.
진짜 어떻게 숨겼길래
오케이,
진짜 못 찾겠다.
이렇게 못 찾는 걸까?
10분 남았는데?
와, 미치겠네.
오케이, 오케이, 도망치죠, 도망치죠.
이거 못하겠는데?
휴,
나중에 매번 우리가 만나던 그 배치에서 봐요.
알겠어요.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둘이 죽이 잘 맞아.
난 분명 경찰인데 왜 도망치고 있는 거지? 모르겠다.
어디 있지? 막 건물 뒤쪽에 갔나? 그 힌트 좀 주시면 안 됩니까?
사랑한다, 진짜.
10분 남았는데.
아파해야만 하죠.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힌트요?
힌트, 네.
힌트 집 주변에 있어요.
집 주변?
그 네 번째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거든요, 저도.
집 주변에 있다면서 네 번째가 어디겠는지 모르겠다. 뭔 말이에요?
아니, 아니, 네 번째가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저도.
어,
음.
뭐지?
많이 안 좋네.
아이고, 고기 먹어야겠다. 아이고,
네 번째가 어디 있는지 알면은 알려드리겠는데, 힌트.
오늘 아파서 강아지 산책을 못 나갔는데 어떡하지? 아니, 이거, <laughs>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 어.
제가 예상하기에 거기에 있을 것 같거든요.
어디요?
근데 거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찾아보세요.
아, 뭐, 이상하네. 어디 보자.
에이고.
혹시 물속에다 놔두셨나?
어디 있을까요?
아, 물속엔 안 왔댔는데, 여기가 누구시지?
아유, 오셨어요?
아이, 분홍머리 아가씨.
어,
아이, 또 만났네, 이거.
아니, 나 그만 털 좀 안 되나.
아, 요새 경찰 일 힘들죠?
아, 안 되지.
이거 진짜 봤는데, 진짜 말도 안 듣는 거에 숨겨져 있으면 진짜 나는 분노할 거야.
아, 이해해. 잠시만요. 이거 무고한 시민 때리는데, 이거 인권 탄압 아니에요?
아, 나 진짜 살려주라, 살려주라, 살려주라.
무한심이.
맞아요, 그랬는데.
내 평생
아이,
아까 옥상에서 올라갔다가 봤는데 한번 봐볼까?
보물도 안 찾았는데.
아이, 분홍머리 아가씨. 아이, 자꾸 도망치시면 이거 곤란해요.
아니, 나 밥 좀 먹을게.
분홍머리 아가씨는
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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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떨어봐요.
야, 그냥 죽여라.
아,
데리고 올게요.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장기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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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자랑.
빨리 죽여! <laughs> 죽이라고, 빨리.
안 죽을 거예요.
예.
뭐야, 여기 밑에 몬스터 스폰이 있네.
아, 거기네.
여긴 아니고
목표를 사살하라. 알겠습니다, 대장님.
고로님이고
누구 한 명 있었는데. 누구지?
저예요.
목표를 사살하라. 알겠습니다, 대장님.
아, 대리님구나.
임무를 맡기겠습니다.
진짜 어디 있을까?
퐁!
진짜 어디
설마
여기 근처에
있을까?
이건가?
루코님도
설마 이건가? 와, 진짜.
어?
와.
와, 어떻게 찾았어요? 오, 이겼다!
와, 내가 이 건물 다 찾았다, 진짜. 와.
헐, 어디 있었어요?
어디 있어요? 나 가볼래.
여기.
나도.
와.
대리님 바로 위.
누구 어디?
고님맨?
와, 여기 있었네.
와, 여기
와, 나 여기 아까 왔었는데, 아닌가?
건물 안에 없다면서.
안 왔었나?
아, 이거 진짜 너무하시네.
그러니까 건물 안에
내가
건물 안에 없다면서.
없다며요. 빌딩 안에 없다며. 이 거짓말쟁이야.
1층부터, 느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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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린이.
아, 저 모르겠네요. 잘 모르겠어요.
네.
제가 1층부터 이러고 다녔어요. 옆에 보면서 이러고 다녔어. <laughs> 계속.
아, 진짜요?
우와, 대단하다, 진짜.
와, 역시 루코님 캐리.
찾는 게 진짜 대단하다.
짱이다.
아, 왜?
루코님 이게 올라올 수 있어요? 루코님?
대박이다.
거울 깨고 올라왔어요. 유리 깨고 올라.
와, 이겼네요, 다행히.
올라올 수 있는 대로 해야죠, 혜진이.
와, 7분 남겨놓고 이겼어. 역대급으로 어려웠어.
이거 올라올 수 없어요? 아이고, 죄송해요.
아, 진짜 햄탱님 저번에도 이런 식으로
아, 진짜.
올라올 수 없어요?
숨겼던 것 같은데. 그니까 여기 못 올라오는데 어떻게 올라왔어요, 루코님?
유리 깨고 올라왔어요.
나 못 올라와서 포기했는데.
진짜. 야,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도 못 올라와가지고 그냥 안 갔는데.
아이고, 못 올라갔네.
그러니까 너무하네. 자, 여러분들 스폰으로 가죠.
실수, 실수, 나만의 실수.
오케이, 자, 우리 멤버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어땠습니까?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멤버분들하고 이틀 만이죠. 컨텐츠 하니까 아주 재밌네요. 모두 모여가지고. 와, 진짜 오랜만인데. 오케이. 자, 아무튼 모두들 수고 많으셨고요. 네, 우리 경찰분들은 오늘, 네, 아주 팀킬도 많으셨고, 지셨고요. 네, 그리고 어떻게, 네, 도둑이 루코님 캐리로, 네, 이겼네요. 다행이군요. 오케이, 오케이. 다들 오늘 많이 다들 주변, 네, 찾으시고, 탈출, 준이님은 주로 탈출 이렇게, 버튼 눌러주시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고로님은 뭐 했죠?
님을 버튼을 눌러줬죠.
<laughs>
주니님.
맞아, 맞아, 맞아. 고로님도 맞아. 탈출시켜줬어. 오케이. 자, 아무튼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즐거웠고요. 자, 아무튼 오늘 네, 경찰과 도둑 술래잡기 꼼짝마. 네, 한번 해봤습니다. 자, 멤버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자, 오늘 서버 열어주신 환희님 너무너무 감사드리면서, 네, 오늘 컨텐츠 여기서 마치고요. 네, 다음 컨텐츠 때 모두들 뵙도록 합시다. 다음 컨텐츠 때 봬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봬요.
음.
안녕. 유튜브에 올라가요.